왜냐면 우리 여섯 시 반으로 하면은요, 여섯 시 반 그 전후로 해야 되거든요. 너무 일찍 찍으셔가지고. 그래서 어디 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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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그럴까요, 선생님? 그게 좀 편하시겠어요? 응, 응, 응. 아이고, 그러시구나. 그러면 선생님, 어쨌거나 지금 제가 변경, 변경을 할게요. 내일부터 다음 주 수요일까지잖아요, 마무리가. 그럼 일곱 시부터 또 변경하고요. 제가 선생님 댁에 방문을 해야 되거든요, 이제. 그러면 언제쯤 가능할까요, 선생님? 아, 어디 안 가셔요, 선생님? 응. 아이고, 그러시구나. 그러면 일곱 시, 일곱 시부터 여덟 시 잘 됐네요, 그러면요. 그러면 제가 다음 주 월요일 날 찾아뵐까요, 선생님? 응, 응. 어차피 일곱 시부터 여덟 시잖아요, 선생님? 그럼 그 시간에 맞춰서 들어가요. 아, 그래요. 다음 주에 뵐게요. 네, 들어가세요. 예.
음.
뭐, 어, 이 일을 하면서요, 되게 자부심 있는 거는 내가 함으로써 그들한테 이제 필요한 사람이 되는 거죠. 정보로, 정보 제공도 하고요.
네.
그리고 그 보호자들 같은 경우는 우울감이 좀 있어요. 요양보호사도 그렇고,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이거 친화력 있게 해야 되나?
네. 음.
그런 거?
상담 역할도 하는 역, 그런 걸 하는 거죠. 그냥 이 업무만 하는 게 아니라. 어, 왜냐면 근무, 그 의료보험공단에서 하는 장기요양 같은 서비스가 정해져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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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신체 영역부터 시작해서 그런 일곱 가지, 막 여덟 가지 항목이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이제 서비스를 하라고 이제 교육을 해요.
네,
보호자들한테요.
네,
하지만 보호자들은 그런 걸 또 원치 않지요. 예, 왜냐면 이제 만약에 목욕 서비스가 없다 그러면은 목욕을 해줘야 된다고 하, 하고 어르신들은 만약 병원을 이제 안 가도 돼.
네, 네, 네.
보호자가 가까이 있으면서 병원을 혼자서 갈 수 있는 상황인데 요양보호사 차를 타고선 꼭 가야 되는 그런 거. 그러니까 하, 하지 말라는 걸 하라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우리가 정해져 있는 서비스 외에 다른 서비스를 요구하실 때에 요양보호사 선생님들하고 대상자가와 또 보호자 간에 그런 마찰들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다는 말씀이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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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Why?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역할은 그냥요. 그렇다고 그래서 이제 중간에 껴서 뭐 이렇다 저렇다 할 수는 없잖아요.
네네.
눈치가 좀 보이니까 그러면 개별적으로 좀 움직이긴 해요.
네.
요양보호사가 정말 어떤 부당한 대우를 받았는지 왜 그런 걸 한번 검사하고 그다음에 보호자한테 또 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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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보호자한테 왜 그걸 해야 되는지 또 이렇게 설명을 또 해주고 또 그, 그 수급자 대상자한테도 그렇게 얘기를 해요.
네. 네.
중간에 수급자 대상자분이 잘못 보호자한테 전달을 해서 이렇게 했는데도 안 해줬다고 거짓말 할 때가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런 거를 조금 중간에 가서 살핀 후에 상담을 다시 요청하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센터장이랑 같이 가요.
네.
방문을 했을 때. 왜냐면 저보다는 센터장님이 조금 그런 걸 또, 또 역할을 해주시거든요.
네.
그래서 그렇게 하고 있어요.
네. 아, 그렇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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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서로 센터장님과 사회복지사 선생님하고 요양보호사 선생님이 서로 서로 협력해야 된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그렇죠.
어느 한 사람만 되는 것은 아니고 서로 팀워크가 잘 이루어져야지만이 어, 대상자의 서비스가 잘 제공될 수 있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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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맞습니다.
아, 네.
친근감 있게 대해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나이가 좀 어릴수록 조금 뭐라 동생 같다.
네네.
아, 그래서 서슴없이 얘기하는 그런 거죠.
네. 네. 네.
고민을 항상 열어주시고 그런 걸 또 해결하려고 웃으면서 방문했을 때 슬펐을 때는 오늘 만났는데 내일 돌아가시는 거 갑자기 연락 왔을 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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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게 조금 부담스럽죠.
네. 아, 그렇,
왜냐면 그 이런 기관들이 있잖아요. 개인적인 기관이잖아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따로따로 구분돼 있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사회복지사랑 요양보호사랑 조금 친근감 있는 거.
네. 네.
이런 요양보호사 선생님은 일만 하시잖아요. 솔직히 서비스를 예전에 교육을 받고선 다시 하시는 분들이 서비스를 그냥 잊어버리는 게 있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나라에서 정한 서비스는 이렇게 교육을 하잖아요. 자격증 딸 때도 그렇잖아요.
네네.
근데 그런 거를 조금 하다 보니 본인도 잊어먹고 어르신들도 이- 이렇게 잊어먹잖아요.
네. 네. 네네.
그러면은 어떤 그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조금 자부심도, 요양보호사 선생님 자존감이 되게 떨어져 있거든요.
네.
솔직히 말해서.
네.
그러니까 그런 교육도 시켜주고 사회복지사도 조금 그런 관계에서 요- 요양보호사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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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관계 형성을 잘할 수 있도록, 아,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어, 할 수 있도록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이시죠.
네, 그렇죠. 네.
네. 네, 잠깐 들어가겠습니다. 아, 어디,
저희 어르신은 신장 투석을 하시거든요.
네.
그래서 어, 세 번, 일주일에 세 번을 바- 방문해요. 병원에.
아, 어머님이 지금 요양보호사 선생님이신 거죠?
응. 응, 맞아.
아, 그러시구나.
<laughs> 이 장기요양은 좀 어려운 이런 환경 속에서 한다는 걸 좀 보여주고 싶어서.
그래도 우리 어르신이 어, 지금 다른 선생님이 오시는 것보다 이제 배우자님이 지금 어르신을 케어해 주시잖아요. 근데 어떻게 배우자님이 해주시니까 어떠세요?
그렇죠.
에,
좀 그래도 계속 다닌 사람하고는 다르죠. 그래도.
아, 음,
그러면 이제 구십 분, 한 시간 반이니까.
아, 그러시구나. 딱 정확하게 집에서도 정확하게 하시는군요.
아, 그럼요.
우리, 네, 아,
우선권은 지금 여기 보면은 전철도 있긴 하지만 좀 나이도 있으시잖아요, 요양보호사 선생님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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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다 여기 차편도 그렇게 좋지 않아요.
네,
보기에는 차편 좋아 보여도.
음,
그러면 이렇게 방문하게 되면 이제 바람 쐬러 가는 거거든요.
네.
뺐어. 오늘 시간 뺐어.
아, 아,
어제까지 새벽부터 시작해 다섯 시까지 움직였어요.
아, 그래요?
네.
그러면 어떤 일을 주로 하셨, 하셨죠?
어르신들 서비스 시간 방문해가지고요.
네, 네,
음, 케어 잘하고 있는지, 어, 어떤 일이 불편한지 그거에 대해서 좀 가고 있고요.
음, 네,
제가 이제 업무 수행기가 있잖아요.
네, 네.
일지를 좀 꼼꼼하게 해가지고 정리하고 있어요.
아, 그러시구나.
응, 응.
업무 일지하는 데는 어려운 점 없으세요?
많이 어려움이죠.
네, 어, 네,
왜냐하면 저희가 가면은 어르신들이 경계를 해요.
네, 네,
아무리 익숙한 사람이라도 뭔가 이제 자기가 표현하지 않아야 되는 상황인데 표현을 할 때, 음, 그럴 때는 조금 난감하거든요.
네, 네,
저희가 인지 활동이나 신체 영역이나 이런 영역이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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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런 걸 서비스를 적어야 되는데 어차피 한 달에 한 번씩 방문하는데 그거를 어르신들이 감춰요.
네, 네,
이제 본인은 우리는 알고 있는데 그거를 얘기 표현을 안 하니까 저희가 이제 그런 거에 대해 쓰는 거에 대해서는 되게 어려움이 있죠.
네, 네, 네.
응, 응, 불편하죠.
아,
어르신들이 그냥 말해 해도 돼?
음,
이렇게 요양보호사들한테 해도 돼?
음, 음,
이렇게 표현을 해요. 만약 이분이 활동을 그냥 많이 하는 건 아닌데 요만큼 하는 거잖아요.
네,
하고 있는데 가만히 있어요.
네,
할 수 있는 할 수 있는데도 그러면 해도 돼?
음, 음,
이렇게. 그러니까 좀 어린아이가 된 거죠.
네, 음,
어르신들이 어린아이가 됐어요. 자기가 주관적으로 했던 습관이 있는 반면에 이 뭐 치매를 앓고 있건 뇌졸중을 앓고 있건 몸이 불편한 상황이니까 이 요양보호사한테 케어를 받, 받잖아요.
네, 음, 네,
그 가족, 가족이 해주는 게 아니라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이 요양보호사한테 많이 응, 의지하는 거죠.
네, 음, 음,
그러면 어쨌거나 친숙한 사람은 요양보호사 선생님이잖아요.
네,
모든 것을 다 받아들이고 그거를 또 케어해주는 사람이기 때문에. 근데 우리가 가면 우리는 사무실 사람이고 어, 나라에서 하는 사람이라 되게 어렵게 생각을 하니까 그 경계를 많이 해요.
음, 음, 음,
그런 거 쓰는 거 되게 힘들어요.
음, 아, 그러시구나.
응.
어, 그러면 지금 현재 실질적으로 어, 여기 센터는 어, 몇 분의 선생님이 계실까요?
선생님은 한 열다섯 명 정도 되고요.
네.
음, 어르신들은 한 스무 명 됩니다.
아, 네.
응, 응.
그러면 그거를 이제 일주일에 우리 선생님, 네, 네, 네.
음, 한 달, 네, 한 달 기준으로 해가지고요. 저희가 스케줄을 맞춰서 가고 있어요.
아,
응, 윈도우 임의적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게 저희가 가면 갑자기 병원을 가시거나 그리고 뭐 보호자들이 와가지고 너무 사람이 많아서 어, 조금 안 왔으면 좋겠다.
네, 네, 네. 음.
음, 그런 것도 있어요.
아, 그러시구나.
음, 음,
그러면 혹시 갑자기 요양보호사 선생님이 어, 일을 갑자기 일을 할 수 없다라고 그런 어려운 점이 생겼을 때 어떻게 대처를 하고 계실까요?
응. 네. 지금은 우선적으로는 저희 센터장한테 먼저 보고가 들어가고요.
네,
센터장님이 아마 이제 요양보호사랑 한번 상담을 해서 왜 그런지를 물어보더라고요.
네, 네, 네.
물어보고 그러면은 이제 보호자 때문에 그런지 아니면 개인적인 문제 때문에 그런지 그거를 확실하게 주고요.
음, 음, 음,
만약에 이제 개인적인 일이 있다 그러면은 조금 사람이 구하기 전까지는 조금 있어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사람이 이제 없을 때는 조금은 빈 공간이 좀 생기긴 하죠.
음, 네, 네. 네네.
응.
그때 그 텀이 생겼을 때는 어떻게 대처하세요?
근데 자주 전화하는 수밖에 없죠.
아, 사회, 아, 아, 사회복지사 선생님께서?
저희도 가끔마다 방문해서 잘 생활하고 있는지. 네, 네.
아, 그러시구나. 아, 그러면 사회복지사 선생님이 자유가 없네요. 그쵸, 거의.
어떻게 보면은 센터장님도 어떻게 보면은 바쁘시잖아요.
네. 네.
어, 그런 활동도 하시고 나도 그런데 그거를 좀 이렇게 받쳐주는 역할을 해줘야 하기 때문에 쉬면 안 되죠.
음, 네.
같이 쉬어, 같이 나가는 사람이라.
아, 네.
응, 응.
그러면 대상자하고도 그다음에 요양보호사 선생님하고도 그 역할을 이제 전체적으로 다 해야 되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음, 크게 어려움은 없으신 어, 없으신 거죠.
네, 네, 네. 네. 제일 어려워. 응.
음. 그러면 지금 혹시 프로그램 중에서 어, 인지 프로그램이나 이런 거 하시면서 실질적으로 이제 그 요양보호사 선생님들한테 따로 뭐 교육시키거나 이런 부분 있으세요?
왜냐면 그게 또 인정 근무 중에 있는 사람이 그거를 치매 교육을 받게끔 돼 있어요.
음, 네네.
만약에 이제 그거를 그것도 시험 보거든요.
네네.
요양보호사처럼 시험을 합격한 사람만 같이 하고요.
네.
관리 책임자도 똑같이 시험을 치른 사람이 수료한 사람을 갖고 있는 사람 해야지 무조건 하지 않고요.
네. 네.
그냥 일상생활에 그냥 그림 퍼즐 맞추기, 뭐 색칠하기, 그런 뭐 화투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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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것 좀 하고 있죠.
아, 네.
응, 응.
알겠습니다.
프로그램 진행한다 그러면은 또 자격증이 있어야 되니까. 음, 관리 책임자가 있어야 돼요.
음.
그리고 요양보호사가 또 있어야 되고.
아, 자격증이요?
그냥 다 하지 않아요. 다 무조건 다 인지 있다고 그래서 다 하지 않아요.
아, 그, 네. 아, 그러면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 요양보호사 선생님만 그 치료, 네,
응. 네. 보호사가 근무하는 도중 치매 교육을 수락한, 응, 교육을 받고 그거를 수료한 사람만.
네, 네.
근데 그것도 센터장도 어, 사회복지사도 그런 어, 수료증을 갖고 있는 사람, 치매 활동 그거 음, 갖고 있는 사람은 할 수 있어요.
음, 네. 아, 음, 아, 아, 그렇구나.
다 하지 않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다 차릴 수는 없어요. 왜냐면 요양보호사를 가르쳐 놓으면 요양보호사가 안 해요.
네,
왜냐면 치매 환자들이 되게 어떻게 보면은 스트레스 많이 받잖아요.
음, 네.
아무리 머리는 알고 있어도 안 돼요.
음, 음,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안 하려고 하더라고요.
아.
음.
근데 국가가 지금 인지치, 인지 프로그램을 지금 계속 하라고 지금 하시, 하잖아요.
하잖아요. 응.
그러면 어, 시설에서는 그게 잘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런 방문요양센터나 이런 데서는 국가가 하라고 하는데 그러면 그거를 자격증 가지고 있는 사람만 하는 거고 그 외에는 그냥 서비스 제공이 그냥 말벗, 산책, 뭐 건강 이런 위주로만 계속 하고 계시다는 말씀이죠.
그렇죠. 그렇죠. 응. 그렇죠. 네. 그렇죠. 그것만 할 수밖에 없죠.
음.
음. 할 수 있는, 그러니까 평상시에는 그냥 놀아주기 같이 말벗 해주잖아요.
네.
근데 치매 환자들 보호자들이 얘기하는 거는 치매 환자 오 등급을 받았어도 이분들이 원하는 거는 그냥 가족, 집안일, 어르신 목욕하게 해주기, 그냥 일반 요양보호사처럼 해주길 원해요.
음. 음.
근데 우리 치매 교육받은 사람은 그게 아니잖아요.
네.
뭐 그런 것도 마찰이 좀 있어요.
아, 그러시구나.
마찰이 심해.
그러니까 장기요양 서비스가 존재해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아니요, 존재는 해야 돼요.
음,
존재는 해야 되는데
하긴 해야지.
음,
이게 대상자들하고 그러니까 그 가족들하고 같이 이렇게 맞아야 되는데,
음,
그러니까는 물론 내 부모니까 내 부모 말 듣는 거 좋죠.
잘 되면 그냥
음,
그렇지만 내 부모가 어떤 사람이다라는 것 정도는
뭐 이런 얘기 들어보잖아.
알고 있어야지.
다 해놓고
음,
잘 되면 진짜.
저 선생님들을 왜 그러잖아요.
음,
좀 티비에서 보면 요양사들 보고 아줌마 아줌마 그런다 그러잖아요.
네, 네, 네.
이게 아직까지도 그런 사람들이
지금도 그래.
음, 음, 음,
있어요. 우리는 아줌마가 아니에요. 우리도 자격증이 있는 사람, 국가
아, 걔 회사 형이
음, 네, 네,
자격증이에요, 우리.
회사 그냥
네, 네.
그런데도 이걸 안 해주고
음,
그 돈을
그냥
응,
형이랑 알바했었거든.
하찮게
음,
맞아.
근데 망했어.
시간제 파출부나 시간제 식무로
음,
근데 거기서 이제
생각을 해요.
음,
그러니까 모든 걸 다 저기 우리는 아니, 우리는 대상자들을 생각해요.
거기 여자 사장이 있단 말이야. 근데 거기서 알바를 했는데 여자 알바를 하는데
음,
다섯 가족이면 이 다섯 가족을 다 케어해 주길 바래요.
그 형이 아 여자친구가 있어. 근데 지금
음,
근데 우리는 아니, 아니거든.
그 하면서
우리는 대상자 한 사람만 보고 가거든요.
그 여자가
네.
근데 아니, 아니에요.
형을 좋아했나 봐.
이 사람들은 자기네들까지 케어해 주길 원해.
그래서
아, 여전히요?
진짜 해가지고
지금, 지금도?
예, 예, 지금도 그래요.
그러면 선생님께서는 지금 처음 이게 생기면서 바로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따신 거죠?
찍어놔. 나, 나는 지금
예.
그럼 선생님 일 급이신 거죠?
새 집은 말아먹었어도
그렇죠.
어, 일, 일 급 따신 거죠?
어떻게 하냐.
일급.
그러면 지금 일 급 따시면서 쭉 생활하시면서 지금까지 십 년이라는 세월이 되셨다고 하셨잖아요.
어?
이 십 년 동안 변한 것과 변하지 않은 것이 있다면?
어. 그럼 따로따로 같이
변한 거라고는 이제 뭐랄까, 뭐라 그러지? 시스템은 많이 변했어요.
아, 국가의 시스템.
어,
음, 음.
국가의 시스템.
시스템은 많이 변했는데,
인지, 인전.
네.
대상자가 요양보호사들한테 하는 그거는 안 변했어요.
하나도 안 변했어요.
예,
그런 건 없어.
여전해요.
예.
음,
그래서 대상, 이 요양보호사들이 많이 힘들어요.
무슨 할머니
음. 그러면 가장 시급한 게 지금 그 대상자, 보호자 혹시 교육 프로그램이 있어요?
전 여자는
있잖아요.
등급받, 등급받. 등급 나와서, 응.
어, 요양사 서빙할, 이렇게, 이렇게 저
네.
서비스.
부를 때, 서비스 받을 때, 이 대상자나 그 가족들, 보호자들이 교육을 받았으면
네. 네. 네.
어, 그거 알아.
좋겠어요.
아니, 그런 제도가 없어요?
있어.
왜냐면 요구하는 사람이
공단에서 아마 등급 받고 그 등급, 등급 나온 거 있잖아요.
네.
그거 찾아가거든요, 공단에서.
네, 네, 네.
그럼 거기서 한 두 시간인가 정도는 교육을 받고서 가져와요.
아, 두 시간.
찾아와요.
근데 그게 있잖아요. 자식들, 말씀드리는 자식이 너 이거 하지 마, 너 이거 안 되는 거야, 이거 나쁜 거야.
음, 음, 음,
알아요. 알면서도 해요.
그러니까 그런 거,
음,
똑같아요.
그런 거 있잖아요.
음.
정작 계약서 쓰는 사람은 큰아들이에요.
네.
그런데 정작 쓰는 사람은 하지만
음.
시간으로 유학하면 개인적으로 찍으면은
주변에 제일 가까운 이, 이 딸은 맨날 우는 딸, 집안에.
그러니까 관리는
그
관리,
딸이 하고.
공정한 회사에서 시간을
응, 관리하는 딸은 그 딸이에요.
그러니까 교육을 못 받을 수도 있게, 있게,
지원해 주잖아.
그렇죠.
그럼요.
아, 아,
그렇죠. 한 사람만 교육을 받으니까.
근데 음식점으로
그러니까
음,
따지면 제대로 지원을 하나도 없어.
딸이 와서 케어하면 딸이 엄마라 이렇게 해가지고 이
혼자 차리면
음,
딸이 오빠한테 얘기하면 그, 아, 이 여기서 별로 마음에 딴 데 사서 옮기자고 이런 식으로 해요.
결국 너가 다 알아서 살아야 돼.
음. 그러면 교육받지 않은
정작 그러면.
보호자.
보호자 대, 보호자는 관여하지 않는 그런
그렇죠.
그렇죠.
그랬으면 좋겠어.
어, 그렇죠.
시스템이 필요할 수도 있겠네요.
병원 그렇죠.
그렇죠.
아, 아,
그랬으면 좋겠어. 아니, 누구는 받고 누구는 하면은 나는
어.
음,
몰라요. 우리 오빠가 시켜서 뭐 그런 거?
음, 아, 그렇군요.
아니야, 진짜예요.
그거를 제도적으로 분리할 필요는 있겠다, 그렇죠?
그쵸.
어, 일단 점검 받고, 네,
나는 그랬으면 좋겠어. 차라리 딱 한 번 받잖아요. 원래 이게 예전에는 이 년에 한 번씩 이제 나오잖아요. 지금 근데 일 년에 한 번씩 받았으면 좋겠어. 왜냐면 까물, 까물던가.
음,
까물만 하면은 육 개월에 한 번이든 일 년에 한 번이든 서비스가 잘 들어가고 있는지 어떤 걸 이렇게 하고 있는지 이렇게.
그쵸, 그쵸. 음, 음,
이게 상대적으로 이렇게 조금 겹치면 좋겠어, 이렇게. 근데 보호자한테만 이렇게 치우치지 않고 이 센터에다가 만약에 하고 있잖아요.
음, 네, 네.
그래서 이, 이 어르신 대해서
그럼 센터랑 보호자랑 이렇게 예, 요양보호사랑 같이 면담하는 시간이나 의무적으로, 의무적으로, 그쵸?
요양보호사랑. 그렇죠. 응,
의무적으로 한다든가, 의무적으로 센터에서 보호자 교육을 이렇게 시킨다거나, 어, 이런 시스템이 사실 필요하면 좋겠다, 그쵸?
응. 그쵸. 그렇죠. 그렇죠.
어.
그래서
그러니까 안전무사고.
음,
어르신 케어에 힘써주세요. 효양 방문 요양센터 화이팅! 사회복지사 여러분 힘내십시오.
음.
요양보호사 여러분 힘내십시오.
사랑합니다. 화이팅!